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침은 엄청 추워요. 새벽에 나왔더니 서리가 하얗게 왔네. 예? 아, 여러분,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아직 일 년이 안 됐어요. 예, 근데 일 년이 안 됐는데 유튜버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 음, 큰 거를 하나 배웠지. 아, 유튜버를 하면서 크게 배운 게 뭐냐면은, 한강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한들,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아, 구독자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저보다 몇 배나 많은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이 제가 한 방송을 보고 카피를 해가지고 지꺼인 양 방송을 해. 예, 그러면은, 예, 제 노하우는 제 노하우가 아니더라고. 예, 그 사람의 노하우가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음, 그분은 구독자 수가 엄청 많고 저는 적기 때문에 방송을 하면은, 예, 파급력이 그만큼 그분이 더 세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아, 이거는 노하우의 문제가 아니라 구독자 수의 문제구나 라는 거를 제가, 예, 뼈저리게 느꼈죠. 예, 그래가지고, 음, 요즘에는 좀 뭔가 하나하나 이렇게 할 때도 약간 좀 신, 신중한 편이에요. 예, 예. <laughs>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수영 한 지가 지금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제 십삼 년 차가 됐네요. 그리고 단초전지 한 지가 지금 이제 십일 년 차네요. 작년에 이제 십 년 차였으니까 올해 이제 십일 년 차가 됐겠네. 예, 예, 예. 그런 그 단초전지를 하면서 겪어오면서, 어, 적심해오면서 예비지 전지하면서 그런 상황을 단계 단계 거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픈을 하면은 그 유튜버라는 게, 예, 그렇더라고. 그냥 보고, 예, 나보다 구독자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하면은 그 사람 방송이 되는 거더라고. 예, 그래가지고, 어, 약간은 좀 속상한 부분이 조금 있더라고요. 예, 그렇다는 얘기지. <laughs> 예, 그래서 좀 조심스럽고, 제가 준비되지 않으면 함부로 오픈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이제 많이 깨달았죠. 예. <laughs> 자, 제가 저번에, 예, 어제 아래 방송을 했죠. 예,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더 명확하게 제가 말도 좀 버벅거리고, 어, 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좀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론적인 방송을 보시고 좀 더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제가 이 새벽에 나와서 방송을 켰어요. 예. 자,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결과지 예비지 전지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 예전에, 어, 카피라이터였었어요. 직업이. 그래가지고 이런, 예, 자를 대고 그리는 그림은 제가 잘 그리거든요. 근데 이 손으로 프리핸드로 그리는 건 제가 꽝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글씨도 못 쓰는 데다가 그림도 못 그려요. 그래갖고, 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예, 자, 요거는 이제, 예, 주지고요. 이거는 이제 주지 등 위에 있는 도장지를 갖다 이제 세워 놓은 거예요. 이제 이해가 가시죠? 예, 가위까지 갔나? 예, 여기. 자, <clears throat> 아, 제가 여러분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아, 이렇게 결과지, 그리고 중장과지, 예, 도장지 요거 세 개를 이렇게 준비해 갖고 왔어요. 예, 준비해 갖고 왔는데, 아, 자, 이런 결과지를, 어, 예비전지 할 때가 있고, 예, 또 중과지를 예비전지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결과지를 예비전지 하는데, 이 결과지는 예비지 전지를 하더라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야기했다시피 결과지는, 예, 결과지를 만들고 도장지는 도장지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 결과지를 예비전지를 했어. 그럼 예비전지를 하면은 얘는 적심하지 않아도 웬만하면은 그냥, 예, 결과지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 다 문제는 뭐냐면은 내 나무가 수세가 미쳐 있어. 예, 그런 나무는, 예, 수세 미친 나무를 갖다가 어떻게 버르장머리를 고친 다음에 할 생각을 하셔야지, 미친 나무에다가는 어떤 처방을 하더라도 안 되는 거예요. 단지 미친 나무에다가, 아, 이런, 아, 죄송합니다. 미친 나무가 뭐냐면 수-, 도장이 엄청 되고 수세가 겁나 세다는 <laughs> 얘기예요. 예, 예, 그래서 이 미친 나무에다가, 음, 이렇게 적심을 하면은, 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겠지만 한강이가 얘기하는 정확한 결과에 대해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예비지 전지를 했어. 근데 이런 이제 결과지 같은 경우에는 잎눈이 많지 않아. 어떤 품종은 잎눈이 이 끝에만 뭐 한 개, 두 개 있고 다 꽃눈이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결과지 예비지 전지할 때는 길게 두셔야 돼. 예? 길게. 한 뼘, 한 뼘 조금 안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 여기에 꽃눈이 한 개, 두 개밖에 없어요. 잘못하면은 제가, 어, 어, 단초 전지하면서 예비 전지하면서 가장 후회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너무 짧게 짧게 두다 보니까 안 나온 게 너무 많아. 예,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예비 전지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안 나와가지고 민둥이 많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예비지 할 때는, 결과지 예비지 할 때는 좀 길게 두시고, 예, 그게 길게 두고, 어, 여기서 순이 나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나중에 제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가 없어. 저같이 그냥 결과지고 뭐 그냥 세는 정도 두고 그냥 딱 잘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안 나와서 그래가지고 실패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과지 같은 경우는 길게 두시고 예비지 전지를 하시면 되는 거고, 또 예를 들어서 전, 나는, 어, 이 등 위에 섰는데 주위에, 예, 이 주위 양옆에 주위에 결과지가 없어. 그래서 난 이거를 달아야 되겠어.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야기하자면은, 자, 세워서 얘기해야 되나? 아, 이렇게 세워서 얘기해야 되겠다. 예, 이렇게 있는데 이제 주지가 이렇게 있고 등 위에 이렇게 결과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이 주위에, 예, 결과지가 없어. 야, 나는 여기다 꼭 달아야 되겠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달아야 될까요?
여러분. 예. 요거는 결과지에다가 복숭아를 달을 때는 이렇게 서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복숭아를 요 끝에다 달으시면 돼요. 예, 요 끝에다 달아가지고 봉지 싸면서 이 가지를, 왜냐면 봉지를 싸면은 이제 열매가 얼마큼 커가지고 어, 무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봉지 싸면서 이 가지를 예, 이렇게 제껴주시면 옆으로 살짝만 누우면은 예, 비대기 되면 이렇게 싹 펴져요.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결과지에다가, 그러니까 등 위에다가 예비지 겸 결과지를 사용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요거 이제 결과지 끝났고요. 그리고 이제 중장과지, 이제 중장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가 있는데, 음, 자, 예비 전지를 했어요. 내년 봄에 이제 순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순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꽃눈인데, 이게 지금 꽃눈이 두 개거든요. 근데 이걸 잎눈이라는 가정하에 지금 이제 설명을 할게요. 예, 그러면은 아, 이거는 이제 중장과지예요. 예, 중장과지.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중장과지하고 도장지하고 결과지하고, 예, 방법과 시기가 틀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캐치를 잘 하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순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겠죠. 예, 근데 이 위에 나와 있는 순은 어차피 이 위에 나오는 순은 이 밑에 기부 쪽에, 그러니까 주지 쪽에 가장 바짝 붙어 있는 이 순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거지, 이 위에 거는 못 써. 그러니까 이제 커트 커트 해가지고 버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쭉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언제 하느냐? 적과할 때 하시면 돼요. 적과. 예. 예. 적과하실 때 뭐를 하느냐? 적과하실 때는 적심을 하는 게 아니라, 적심을 하는 게 아니라, 예, 위에 있는 요 헛가지를 갖다가, 예, 순을 이제 제껴가지고 내가 키울 요 순만 내비두는 작업만 하시면 돼요. 예, 작업을 하시면 된다고. 그러면은 칠월, 여기는, 여기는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아이고 글씨가 안 써지네. 예, 보이시, 아, 이게 뭐 알 거예요. <laughs> 이쪽에는, 예, 칠월 말, 예, 칠월 이쪽에는 말이야. 아이고, 건들지도 않고 막 하려고 하니까 글씨도 안 써지네. 자, 이거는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예, 요거는, 어, 칠월 말, 아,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적과할 때 이 위에 거를 제끼고 요 밑에 거는 내비뒀다가, 아, 유월 말 칠월 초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유월 말 칠월 초 정도 되면 가지 굵기가 이 정도 굵기가 돼요. 순이. 예, 이 정도 순이 굵기가 되는데, 이 정도 되는 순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 여기 눈이, 여기 눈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쭉 있단 말이에요. 눈이, 잎눈이. 예. 근데 유월 말에 커트를 이렇게 짧게 딱 했어. 예. 이렇게 짧게 딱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차지가 쭉 커나가요. 이렇게 커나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유월 말, 예, 칠월 초에 이 차지, 적심해가지고 나온 이 차지는 꽃눈이, 예? 꽃눈이 팔십 퍼센트 정도 바뀌어요. 예, 꽃눈이 어느 정도 그냥 똑같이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예요. 꽃눈이. 예, 꽃눈이 이렇게 팔십 퍼센트 정도 바뀌어. 예, 근데 여기는 적심을 늦게 했어. 언제 했느냐? 칠월 말 정도에 했어. 그럼 칠월 말에 여기 잎눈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예, 적심을 딱 했어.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차 순이 딱 나올 거 아니에요. 쭉 큰단 말이에요. 이렇게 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유월 말에, 예, 적심해가지고 나온 이 차지는 꽃눈이, 예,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확률적으로, 어, 많이 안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꽃이 많이 안 피고 그러면 사람들이, 예, 불안해하고, 어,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꽃눈이 듬성 듬성 듬성. 최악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까지는 꽃눈이 없어. 꽃눈이 여기 한두 개만 이렇게 딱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 칠월 달 안에 적심을 하면은 칠월 초에 하는 적심의 반응과 그리고 칠월 말에 하는 적심의 반응이 이렇게 틀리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중과지는 이제 해결이 됐죠. 그러면은 도장지, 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도장지. 예, 도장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자, 하나는, 하나는 순이, 이건 제가 치울게요, 여러분. 예. 하나는 순이, 이거 보이죠, 여러분? 예, 보이네. 순이 올라가면서, 예, 늦게 벌어. 예? 예. 예비지 전지를 해가지고 이쪽에 위에 이렇게 순이 올라왔는데, 예? 이 순은 다 제끼는 거야. 이제 못 쓰잖아. 예, 다 이제 없애버리고 이 주지 가장 가까이에 나와 있는, 예, 요거 이제 순을 이렇게 받는 거예요. 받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순이 쭉 올라가다가 힘을 늦게 받아가지고, 예, 요 위에서부터 이제 가지가 버는 게 있고, 또 두 번째는, 예, 두 번째는 올라가면서 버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힘이 하도 좋아가지고, 예, 올라가면서 버는 게 있어. 예. 그럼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야기 해드리는 거예요. 예. 아, 이제 그러면, 아, 첫 번째 있어요. 첫 번째. 예, 첫 번째는 나중에 힘을 받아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아, 이 순이, 예, 올라가는 순, 예, 밑에서, 예, 커트를 하시면 돼요. 예, 커트를 하면 여기서 또 이제 이 차지가 나오잖아요. 예, 이 차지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 차지가 나오는 이제 두 번째 적심할 때는, 예, 이 밑에서 이제 커트를 하는 거죠. 아, 이 차 적심은 이 순이 나가는, 아, 이거를 커트하는 게 아니라, 예, 이 기부 밑에서, 어, 밑에서 커트 해가지고 여기서 세로 이렇게 받는다 했죠. 예, 요게 진짜 핵심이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 주지 쪽으로 바짝 붙이기 위해서, 예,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가지가, 어, 이만큼 이제 굵기 때문에 여기서 적심을 해도 이 밑에는 잇눈이 있어요. 한두 개씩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열매를 달 수가 있고, 아, 여기서도 다시 해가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예, 뭐 이해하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거는 나오는 거는 이제 일 차 적심하면은 이 가지 굵기 오십 퍼센트 이 정도 굵기가 되는 거고, 여기서 나오는 순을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일 차 적심하면은 요 정도 굵기가 되고, 이 차 적심하면은 여기서 이제 순이 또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 적심을 이 순이 나오는 이 밑에서 커트했을 때, 예, 여기서 나오는 순은, 예, 이렇게 이제 가는, 예, 결과지로 나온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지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서 이제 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올라가면서 벌어도 예를 들어서 약간의 이제 여유는 있거든요. 여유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여유 공간 없이 그냥 처음부터 막 벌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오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 여유 공간이 있으면은 가지가 이렇게 벌잖아요. 예, 벌으면은, 어, 그 적과하실 때, 예, 적과하실 때 일 차 적심을, 예, 여기 벌, 버는 요 가지, 한 가지, 예, 두 가지에서 요 사이에서 커트를 하면 돼요. 예, 예. 왜냐면은 처음부터 올라가면서 버는 놈은 힘이 엄청 센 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한번 이렇게 커트를 해줘가지고 한번 수세를 꺾어줘야 돼. 예, 그러면은 이 순이 이렇게 커나가겠죠. 쭉 커나간단 말이에요. 이 커나가는데 나중에 유월 말 칠월 초 돼가지고 이제, 예, 이 차 적심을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큰다는 거지. 예, 이해가시죠? 예, 예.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더 세밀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네, 방송을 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나무라는 게 계속 반응이 다 틀리거든. 예, 어떤 거는 가지가 막 올라오면서 나중에 벌어가지고 올라가는 놈이 있는가 하면은, 아, 어떤 놈은 보니까 출발하면서 막 벌면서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반응이 틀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당황할까 싶어가지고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가지가 올라가면서 이제 가지가 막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올라가면서 가지가 번다는 얘기는 얘는 어, 수세가 겁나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한번 적심을 해가지고 힘을 한번 죽인 다음에, 예, 빨리, 그러니까 힘을 빨리 죽이라는 얘기예요. 힘을 한번 빨리 죽이고 그 다음에 이 차 적심이 들어가면은, 음, 아, 요런 상황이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 이런, 이런 얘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거죠. 예. 아, 그리고 또 여러분, 아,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네요, 여러분. 네. 자, 이 주지에, 예, 이게 중장과지야. 근데 나는 이 주위에 결과지가 없어. 나는 이 중장과지에다가, 예, 열매를 달아야 돼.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예, 이 중장과지에 열매를 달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수직으로 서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최대한으로 이 끝으로, 예, 가지의 끝에 있는 꽃을 두 개를 두고 거기다 착과를 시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지금 여기 하나 달고 여기 하나 달더라도 이 가지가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서로 이렇게 밀잖아요. 밀어가지고 낙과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낙과되지 않고 양옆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서 상관없어요. 예, 이게 낙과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어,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붙어 있다 한들, 예, 위쪽에다 착과를 시켜가지고 두 개를 착과시켜야지. 왜냐면 이게 중장가지이기 때문에 나무가 힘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를 달아가지고서는 이 가지가 처지지가 않아. 예, 그러니까 처지게 하기 위해서 이 위쪽에다 이렇게 두 개를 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봉지를 싸면서 가지를 제가 옆으로 살짝 밀으라겠죠. 예, 밀어가지고 누이면은 이 가지가 옆으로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눕는다고. 살짝 누우면은 복숭아가 달려가지고 비대기가 들어오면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네, 이해 가시죠? 네. 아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이야기했는데, 제 이야기를 듣고서 복숭아 농사에 눈이 터지기를 여러분들에게 기대를 하면서 방송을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